자, 이 문장은 좀 어려운 문장입니다. 그냥 참고만 하세요. 알겠죠? 방금 우리가 뭐뭐 하자마자 뭐뭐 했다는 as soon as 주어, 과거 동사, 주어, 과거 동사였지. 같은 말의 표현이 있어요. 같은 말의 표현이 있으면 자, 이게 이제 나중에 좀 어려운 시험에서 나오는 거예요. 알겠죠? 자, 따라해 hardly. 자, had pp가 나와 있어. 자, 그가 그것을 말했다. 언제? 자, 후회하기 전에 이 말이죠. 알겠어요? 후회하기 뭐라고요? 전에 그걸 말한 거야. 말한 게 먼저야, 후회한 게 먼저야? 말한 게 먼저였죠? 그래요, 안 그래요? 자, 그래서 먼저였기 때문에 우리가 뭘 쓴다? had pp를 썼죠? 자, as soon as를 쓸 때는 had pp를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자, 그러면 had pp를 쓰면은 자, had pp 다음에 when이 있어요. 뭐가 있어요? 따라해 hardly, scarcely. 다음에 when이 있으면요, 우리가 먼저 말하자마자 뭐뭐 했다. 이런 뜻이야. 알겠어요? 다음에는 우리가 포인트는 이것만 잡고 하는 거야. 따라해 hardly, when. Hardly하고 when이 있으면 뭐라고요? 앞에는 뭐가 나온다? Had pp. 뒤에는 과거. 다시 hardly하고 when이 있으면 뭐뭐 하자마자 뭐뭐 했단데 앞에는 뭐가 나온다? 과거 완료. 뒷문장에서는 과거가 나와야 되는 거야. 이해됐어요? 그냥 이해만 하고 넘어가세요. 그냥 듣고 넘어가셔도 돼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부정어 부사가 앞으로 가요. Hardly가 앞으로 쭉 가면 주어 동사가 바뀌어요. 이게 영어의 원칙이야. 부정어 부사, 따라해 not only, never 이런 것들이 문장 앞으로 가면 주어 동사가 어떻게 한다고? 바뀐다. 바뀌는 걸 우리가 도치라고 한다. 뭐라고요? 도치. 이해되셨어? 자, 이 문장도 보니까 hardly가 나와 있어요. 뭐가 나와 있다? Hardly. 자, 원래 문장은 뭐겠어? He hardly see 이렇게 나오겠죠? 자, 이 문장처럼 he hardly 자, said가 나오겠지. 자, 이렇게. 됐어요? 이 hardly, 자, he hardly 이렇게 나오는데, 자, hardly가 앞에가 나와 있죠? 그럼 주어 동사가 바뀌어 있다는 거지. 그래서 원래는 he had seen이죠. 자, 원래 문장은 뭐겠어? He had hardly. 자, hardly seen. 그 다음에 seen me. When이 나오겠죠? 이런 문장이야. 문장을 보니까 뭐가 있어? Hardly하고 뭐가 있어요? When이 있죠. 뭐 hardly하고 when이 있으면 선생님이 뭐라 하겠어? 뭐뭐 하자마자 뭐뭐 했다. 그러면 이 동사는 had pp가 나온다겠죠, 앞에는. 뒤 문장에는 뭐가 나온다? 주어 다음에 과거 동사가 나온다겠죠? 됐어요? 자, 그럼 뒤 문장에 과거 동사는 began이 있죠?
그러니 안 그러니? 그렇지? 근데 이제 우리가 부정어 부사가 앞으로 나간다겠지. Hardly가 앞으로 나가니까 주어 동사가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지? 이런 문장이야. 자, 이렇게 주면 그래도 어렵지만 이것도 어렵지요. 근데 바꿔서 나오니까 더 어려워요? 안 어려워요? 더 어렵지? 자, 그러면 이 뜻이 무슨 뜻이라 했어? Hardly하고 when이 있으면 뭐뭐 하자마자 뭐뭐 했다. 자, 그가 나를 보자마자 그는 어떻게? 울기 시작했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이해됐어요? 이건 구문도 안 할게요. 그냥 hardly when 따라요. Hardly when. Hardly when. Hardly when에서는 had pp. 됐어요? As soon as는 과거, 과거. 이해되셨습니까?